저희는 매년 1000건 정도의 상담을 진행을 해요. 상담을 진행하다 보면 정말 많은 케이스가 겹치게 되는데요. 그 중에서도 가장 많이 겹치는 것 중에 하나가 상대의 성격적인 부분이에요. 그리고 저희의 상담 시작점은 여기에서 제대로 분류를 하고부터 시작을 합니다. 시작부터 체계적으로 시작을 하기 때문에 사실 결과들이 이렇게 좋을 수밖에 없더라고요. 많은 사람들은 나르시스트를 단순히 자기애를 넘어서 감정적으로 미성숙한 사람과 동일시 여깁니다. 그런데 그거 아시나요? 나르시스트와 감정적으로 미성숙한 사람, 그리고 회피형은요, 엄연히 다르게 분류하고 시작해야 상대에 대해서 제대로 파악이 가능합니다. 우선 이 부분을 하나하나 이야기 드리고, 이 사람들이 어떻게 행동을 하는지, 그리고 어떻게 관계를 발전시키고 어떻게 관계를 파괴시키는지까지 하나하나 분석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우선 여러분이 만나는 사람 중에 가장 위험한 유형은 무엇일까요? 단언컨대요, 나르시스트입니다. 왜냐하면 나르시스트 기질이 강한 사람들은 실제 정신의학에서 공식 등재된 성격 장애로 분류가 됩니다. 즉 병이라는 거죠. 회피형 정서적 미성숙은 병이 아닙니다. 그런데 나르시스트는요, 병입니다. DSM-5-TR이라는 미국 정신의학회가 정신질환에 대해 병으로 규정하고 있는 지침 항목이 있어요. 실제로 이 진단표는 정신질환에 대해서 가장 권위 있는 임상 지침으로 사용됩니다. 동네 의사가 그냥 대충대충 하는 게 아니라 공신력이 되게 명확하다는 거죠. 나르시스트라고 불리는 사람들은 이 9가지 유형 중에 5가지를 넘어섰을 때 성격 장애로 분류가 됩니다. 여러분이 만난 사람이 이 9가지 중 얼마나 해당이 되는지 한번 먼저 봐보세요. 1. 과장된 자기 중요성. 2. 끝없는 찬사, 인정 욕구. 3. 공감 결여. 4. 특권의식. 예를 들면요, 당연히 나는 받아야 돼. 5. 대인 착취, 목적을 위해서 타인을 이용하는 경우죠. 6. 과장된 성공, 권력, 미모 공상. 자기를 부풀리는 것에 대단히 능숙한 유형이에요. 7. 특별한 사람만 나를 이해할 수 있어라는 그런 믿음. 8. 시기 질투 또는 남이 나를 질투하고 있다라는 그런 확신. 9. 오만, 거만한 태도. 분명 여러분을 스쳐갔던 사람들 중에 5가지 이상을 넘어서는 사람이 한 명씩은 있었을 거예요. 만약 이전에 만났던 이성 또는 어떤 사람이 이런 성향을 가지고 있다면 여러분은 이제 시각을 완전히 바꾸셔야 합니다. 이 사람들은요, 병에 걸린 겁니다. 즉 여러분 수준에서 절대 상대를 바꾸고 변화시킬 수 없다는 거예요. 여러분을 만나서 변화하는 게 아닙니다. 이런 사람들은 병원에 가야 하는 사람들인 거죠. 이런 사람들과 만난 사람들은 철저하게 자기 파괴 과정을 거치게 됩니다. 만나면서요, 자존감이 지속적으로 하락하고 그럴싸해 보이는 그 사람의 말에 가스라이팅을 당해요. 점점 더 스스로는 작아질 겁니다. 그런데 나르시스트들은요, 바로 옆에 있는 사람을 잡아먹으면서 자기를 더 키우는 그런 파괴적인 사람이었던 겁니다. 이 사람들은 단순히 이기적인 게 아니에요. 만성적으로 특권의식을 가지고 있고 타인 착취가 그냥 기본입니다. 이 사람들을 만나면 선택지는 하나밖에 없습니다. 오염되기 전에 도망가기. 이게 최선입니다. 자, 그럼 이제 감정적인 미성숙한 상태는 무엇이냐? 일정 부분 나르시스트와 겹칠 수는 있지만 조금 궤를 달리합니다. 일단 감정적으로 미성숙한 사람들은 발달이 조금 더딘 어른으로 판단하는 게 맞습니다. 혹시 마시멜로 이야기라고 혹시 아시나요? 자, 그 실험을 보면 15분 동안 마시멜로를 먹지 않고 참으면 한 개를 더 준다고 어린 아이들을 대상으로 이제 실험을 합니다. 그런데 단 몇 초도 못 버티고 바로 먹어치워버리는 아이들이 존재를 해요. 바로바로 그냥 눈앞에 보이는 것들에 반응하는 유형들인 거죠. 마치 아이가 배고프면 그냥 우는 거랑 비슷하죠. 자, 감정적 미성숙한 상태의 사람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당장 감정이 올라오면 그것에 대한 필터링이 없고 자기가 이야기를 하면서 어떤 상태가 그 뒤에 펼쳐질지에 대한 감이 아예 없습니다. 즉 스스로 불편함을 느끼면 곧바로 짜증을 내거나 아니면 충동적인 결정을 내리거나 아니면 그냥 바로 회피해버리는 경향성을 가지게 되는 거죠.
다른 사람들은 우선 상황을 지켜보고 종합적으로 판단을 하는데 감정적으로 미성숙한 사람들은 그런 거 없이 그냥 바로바로 행동부터 나와버리는 거죠. 가끔 뉴스를 보면 길거리에서 눈만 마주쳤다고 폭력을 행사하는 몰상식한 사람들 뉴스가 나옵니다. 이런 사람들이 바로 이런 유형입니다. 일단 자기 기분이 나쁘니까 바로 감정적 반응을 하는 거죠. 일상 속에 공감 능력이 또 없지는 않아요. 다만 이렇게 감정적인 상태가 되면 원초적인 동물이 되어버립니다. 자, 이걸 뇌과학적으로 이야기 드리면요, 파충류의 뇌만 사용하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런 경향성은 다양한 부분에 나오게 돼요. 뭐 약속을 깜빡하거나 늦거나 책임을 미루거나 뭐 이런 상황에서 아, 나 진짜 이럴 줄 몰랐어, 아 맞다, 뭐 이런 말들을 계속 반복하는 사람, 이게 상습적인 사람들이 있거든요. 자, 이 사람들을 보실 때 이제 여러분은 아, 이 사람이 정서적으로 미성숙한 사람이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사람 자체가 나쁜 게 아니라 그냥 인지 과정에서 발달이 조금 더딘 상태인 사람인 거죠. 기본적으로 적당한 조절 능력이 부족한 상태가 기본 상태인 것이 바로 감정적 미성숙한 사람입니다. 미성숙이라는 단어가 대단히 부정적으로 들리지만 막 바보다 뭐 이런 게 아니고요. 분류의 용어로서만 사용되기 때문에 미성숙이라는 단어가 쓰이게 됩니다. 다만요, 나르시스트랑 다른 것은요, 이 감정적 미성숙한 사람들은 갱생 여지가 되게 명확히 있다는 거예요. 즉 자기 스스로가 깨우치고 느끼고 변화해야겠다라고 강하게 결심하면 개선할 수 있다는 거죠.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이 만나실 때 감정적인 미성숙한 사람과는 그 사람이 바뀔 가능성이 있는 반면에 나르시스트는 그냥 아예 답이 없는 거예요. 그 사람들은 절대 바뀔 마음이 없고 바뀔 수도 없거든요. 다시 한번 강조드리지만 나르시스트는 여러분이 바꿀 수 없습니다. 그럼 회피형은 또 뭐냐? 네, 감정적 미성숙의 한 형태라고 보시면 됩니다. 불안형 애착 유형도 마찬가지고요. 회피형 애착 유형을 조금 이야기해보면 감정적인 미성숙한 상태이지만 조금 독특한 어린 시절 환경을 거쳤을 확률이 높습니다. 어린 시절 대부분 내가 울어도 들어주지 않는 또는 자기의 요구가 기본적으로 거절되는 그런 환경에서 자랐을 확률이 높습니다. 회피형은요. 자, 그렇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내가 어떤 요구를 해도 거절당할 거라는 무의식적인 신념이 있는 거죠. 그래서 그냥 스스로 전략을 짜기 시작합니다. 친해지면 나는 버림받을 거니까 그냥 미리 물러서자. 또는 문제가 생기고 마음 편치 않지만 말로는 괜찮아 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왜? 버림받은 게 무서우니까. 이런 성향은 이제 성인이 되어서도 이어집니다. 회피형은 기본적으로 스트레스를 느껴도 지원 요청을 되게 최소화해요. 왜? 어차피 나를 도와주지도 않을 것이다. 나는 버림받을 것이다. 라는 무의식적인 신념이 있기 때문에. 중요한 건 바로 이 부분이에요. 감정을 억누르거나 회피하는 습관이 너무 오래 지속되면요, 너무나 자연스럽게 감정 언어 자체가 없어져 버립니다. 즉 무엇이 서운한지 정확히 말하지 못해요. 왜냐면 그래 본 적이 너무 오래됐기 때문에 마음속에 떠오르는 말이 나오지가 않는 거예요. 그래서 회피형을 만난 대부분이 답답해 죽는 거예요. 이 사람은 자신의 감정을 표현하는 능력 자체가 떨어지고 그래 본 적도 거의 없기 때문에 스스로 어떤 감정을 느끼지만 그걸 언어로 표현을 못해요. 못하기 때문에 말하기보다는 그냥 안 말하는 쪽을 택합니다. 그리고 그게 스스로 쌓이고 쌓여서 폭발시켜버리는 거죠. 그 마지막은 도피, 잠수와 같은 패턴이 많습니다. 이렇게 보면 회피형도 회피형이 되고 싶어서 된 게 아니에요. 다만 그 옆에 있는 여러분이 그 피해를 입을 필요는 없겠죠. 실제로 저희 상담 사례 중엔 회피형을 만나서 정서적으로 완전히 무너져 내린 경우들이 정말 많습니다. 자, 그럼 지금까지 제가 분류해드렸던 걸 다시 한번 제가 요약해서 말씀드려볼게요. 나르시스트는 DSM-5-TR이 규정한 성격 장애로 특권의식, 타인 착취, 공감 결여가 고착된 병입니다. 설득으로 못 바뀌니까 초기에 거리 두는 게 최선이라는 거 꼭 기억해 주시고요. 감정적인 미성숙한 상태는 정서 발달이 조금 늦은 상태로 충동적 행동과 책임 회피가 이제 반복적으로 일어나지만 개인적으로 자각과 훈련이 있으면 성숙할 여지가 남아있는 유형이 바로 감정적 미성숙한 상태입니다. 회피형 애착은요, 미성숙의 한 갈래로서요, 친밀함을 두려워해서 감정을 억누르면서 뭐 잠수를 타거나 아니면 전혀 안 그런 척을 하지만 사실은 전혀 그렇지 않은 유형이 바로 회피형입니다. 이 회피형에게는요, 적당한 안정감의 거리를 제공해주고요. 표현을 조금 더 연습하는 쪽으로 방향을 유도해주면 개선이 가능합니다. 자, 이해가 되셨죠? 이제 조금 더 심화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볼게요. 지금부터가 정말 중요한 내용입니다. 자, 우선요, 회피형 애착 유형도 감정적 미성숙의 한 갈래이기 때문에 이제 나르시스트 vs 감정적 미성숙, 그러니까 회피형, 뭐 불안형, 아니면 충동형, 이 모든 걸 포함한 거예요. 이 부분을 조금 더 세밀하고 심도 있게 알려드려 볼게요. 예를 들어서 설명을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자, 놀이공원에서 하루를 보내기로 한 세 친구를 한번 떠올려 볼게요. 미성숙한 유형인 A는요, 입구에서부터 아, 오늘만 사는 거지를 외치며 기념품 가게로 그냥 돌진을 합니다. 계획했던 예산이 순식간에 이제 바닥이 나버려요. 그런데 A는요, 아, 뭐지? 아, 예산 그냥 넘어가 버렸네? 라고 그냥 머리를 긁적이며 웃습니다. 돌아오는 길에 아, 알고 보니까 돈을 다 써버려서 버스비까지 부족해져요. 그래서 아, 잠시 빌려달라고 이야기를 하죠. 그리고 다시 집에 가서 바로 돈을 송금을 합니다. 그러니까 이 모든 과정, 계획들이 그냥 자기 충동에 의해서 다 무너져 버리는 거예요. 자, 이런 미성숙한 A의 핵심 동기는 바로 지금 눈앞의 기분입니다. 실수를 인식을 하지만 그냥 멋쩍어 하고 친구에게 미안함도 표현을 해요. 내일이면 아, 다음에는 안 그래야지, 이런 교훈을 얻기도 합니다. 대단히 정상적인 패턴으로 보이죠. 근데 중요한 건요, 이런 패턴이 지속적으로 반복된다는 겁니다. 핵심은 패턴의 반복이에요. 반면 나르시스트인 B는요, 같은 상황에서 기념품을 이제 집어들고 아, 내가 이 팀 분위기를 살려주는 건데 이거 네가 나 사주는 게 맞지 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리고 이 요구를 내가 왜 사줘야 돼 라고 이야기를 하면 너네 수준이 그냥 그 정도밖에 안 되는구나 라면서 상대를 깎아냅니다. 사진을 찍을 때도 무조건 자기가 잘 나와야 돼요. 내가 예쁘게 나와야 이 모든 것들이 오케이가 되는 그런, 자기가 무조건 중심이 되어야 되는 사람입니다. 또 이제 뭐 불만이 터져 나오면요, 나르시스트인 B는요, 아까 이야기를 갖고 와요. 아까 너가 잘못한 거, 아까 네가 이랬잖아, 아까 네가 약속 어겨서 내 기분이 상했잖아 라면서 문제를 교묘하게 뒤집습니다. 자신의 탓으로 돌아올 것 같으니까 그냥 주제를 전환시켜버리는 거죠. 자, 제가 조금은 극단적으로 이야기를 했지만 이 패턴에서 나르시스트는 크게 벗어나지 않습니다. 자, 나르시스트의 핵심 동기는 내 우월감을 유지하고 보상받는 거예요. 다음 날에도 자신을 합리화하면서 친구에게 사과를 하기는커녕 아, 어제는 그냥 재미없었네, 아, 어제는 좀 너 때문에 좀 별로였어 라는 식으로 불평을 덧붙입니다. 정말 답이 없죠. 자, 둘 간의 차이는요, 즉흥성 대 계산된 착취, 그리고 다음날 태도에서 대단히 선명해집니다. 감정적 미성숙한 A의 행동은요, 순간적인 쾌락이나 충동, 뭐 자신의 욕구 이런 거를 쫓는 성향을 보이지만 관계 자체가 끊기길 바라진 않아요. 반대로 나르시스트인 B는요, 애초에 타인을 자원처럼 쓴 뒤에 책임을 전가하는 그런 패턴이 깔려 있습니다. 그래서 A에게는 너 오늘 이렇게 해야 돼, 오늘 이렇게 하자라는 이런 규칙적인 부분들을 말을 해주면 개선 여지가 충분히 있지만 B에게는 아무리 뭐 내가 어쩌고저쩌고 어쩌고 이야기를 해도 네가 틀렸어 반응만 돌아오게 되는 거죠. 정말 극명하게 갈리죠. 자, 충분히 여기까지 이해가 되셨나요, 여러분? 자, 그럼 본격적으로 한번 심화해 볼게요. 만약 여러분이 감정적으로 미성숙한 사람과 사귀고 있다면, 아니면 나르시스트랑 사귀고 있다면 여러분의 감정과 심리는 어떻게 될까요? 그리고 어떤 궤적을 그릴까요? 두 유형은 관계 관리에서 극명한 대비를 보입니다. 미성숙한 파트너와 지낼 때는 마치 부모가 되어서 끊임없이 잔소리하고 수습하느라 피로가 쌓이지만요, 최소한 심리적 안정감까지 무너지진 않습니다. 그냥 지쳐버려서 소진되어 버리는 경우가 대부분이에요. 반대로 나르시스트와의 관계는 전혀 다른 결과를 낳습니다. 그들은 서서히 여러분의 자존감을 갉아먹고 주변 이제 지지들을 모두 차단을 하고요. 결국은요, 아, 문제는 나 때문인가? 라는 공포와 혼란 속에 여러분을 고립시킵니다. 즉 여러분 자체가 파괴될 확률이 매우 높다라는 거예요. 다시 한번 이야기 드리지만 나르시스트는 독감 같은 병입니다. 자, 이제 가장 중요한 부분을 한번 이야기해 볼게요. 바로 탐지와 구체적 대응을 어떻게 할 것인가에 대한 부분입니다. 나르시스트인가? 아니면 감정적 미성숙한 사람인가?
뭐 이런 걸 살펴볼 때는요, 세 가지 지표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첫째, 책임 회복. 실수를 지적했을 때 감정적으로 미성숙한 사람은 뭐 얼굴이 빨개지거나 아니면 뭐 도망치려고 하거나 회피하려고 하긴 하지만 그래도 최소한 미안이라는 말을 하기는 해요. 근데 나르시스트는 순간적으로 바로 자기 방어를 치거나 네가 오버한다, 야, 왜 이렇게 오버를 해? 라면서 비난을 오히려 역전시켜버리는 거죠. 둘째, 패턴의 지속성. 미성숙 행동은요, 되게 스트레스가 격해질 때만 폭주처럼 터져버리지만 나르시스트의 착취 패턴은요, 장소, 상황 불문하고 그냥 계속 반복됩니다. 셋째, 이익구조. 상대가 손해를 봐도 개의치 않는 냉담한 착취가 장기간 이어진다면 거의 확실하게요, 나르시스트에 가깝습니다. 자, 이제 구체적 대응 전략을 한번 짜볼게요. 감정적으로 미성숙한 파트너라면요, 외부 브레이크 플러스 성장 피드백 조합이 가장 효과적입니다. 즉 먼저 명확한 규칙을 세워주고요, 어겼을 때는 일관되게 알려주되 작은 변화를 즉시 칭찬해주는 방식이죠. 이렇게 하면요, 충동 그리고 실수 그리고 뭐 멋적인 사과, 이 고리들을 조금씩 끊어낼 수 있습니다. 반면 나르시스트에게는요, 거리 두기 방법이 최우선입니다. 내가 지속적으로 착취당하는 것 같다면요, 대화를 녹취하고 기록해서 증거를 확보하시고요, 가능한 한 사적 정보를 덜 노출을 해야 됩니다. 필요할 때는요, 법적 그리고 심리적 지원망, 뭐 상담가나 아니면 변호사 아니면 신뢰할 만한 지인들을 즉시 가동을 해야 됩니다. 설득해서 고친다는 시나리오는요, 나르시스트에게는 거의 통하지 않으니까요, 현실적으로 빠른 차단과 회복 계획에 에너지를 쓰는 편이 훨씬 안전합니다. 가장 좋은 건 지금 관계를 그냥 끊어버리는 겁니다. 여러분이 살 길을 찾아나가는 거죠. 오늘 제가 이야기 드린 부분들은 상대를 보는 큰 지침이 될 거예요. 저 역시도 이 자료를 준비하면서 해외 논문과 유튜브 영상까지 정말 많이 찾아보면서 정리를 했고요. 어떻게 하면 여러분에게 최선의 가장 정확한 정보를 전달해 드릴 수 있을까를 많이 고민했습니다. 이 영상을 찍기 위해서 대본만 한 3일을 썼던 것 같아요. 이 영상에 정말 크게 도움을 많이 받았습니다. 영어가 되신다면요, 이 영상을 한번 참고해 주시면 제가 이야기한 부분들을 더욱 심화해서 이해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오늘 영상은 여러분들이 만나는 사람이 쎄하다면, 뭐 나르시스트인지 아니면 감정적으로 조금 미성숙한 상태인지 이런 것들이 조금 헷갈리시다면요, 반드시 다시 한번 봐보세요. 일종의 경보기 그리고 위험 신호등을 이 영상이 제공해 줄 겁니다. 오늘 영상이 진심으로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저희 세쉬연에서는요, 연간 1000건 이상의 재회 상담을 진행을 하고 있어요. 이렇게 많은 성과들이 나오고 있으니까 꼭 한번 관심 있으신 분들은 아래 고정 댓글 링크를 참고해 주시면 더 많은 정보 얻어가실 수 있으실 겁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러분 여기까지고요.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댓글까지 꼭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